어, 에고 에이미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나는 나다, 나는 생명의 떡이다, 세상의 빛이다, 양의 문이다, 선한 목자다, 부활이요 생명이다, 길과 진리다, 포도나무다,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이제 제법 에고 에이미가 익숙해졌을 것 같습니다. 이 선언을 통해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신지 예수님의 속성과 존재의 목적을 드러내셨던 겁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네 번째 에고 에이미, 선한 목자에 대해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날이 제법 뜨겁습니다. 그렇죠? 예, 제가 예언 하나 하겠습니다. 곧 시원해질 겁니다. 이 학교도 방학을 맞이하면서 이 본격적인 휴가철이 시작됐습니다. 이 많은 사람들 더위를 피해 또 쉼을 얻기 위해 산으로, 계곡으로, 또 바다로 자신만의 힐링 스팟을 찾아 이 휴가를 떠납니다. 휴가와 잘 어울리는 말씀이 있는데 이 성도님들이 가장 사랑하는 시편 이십삼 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며 푸른 풀밭과 또 쉴만한 물가를 상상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또 쉼을 누리는 것 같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이 이 마음에 위로가 되고 쉼이 되는 이유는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는 목자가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양은 목자 없이는 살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지난주에 양의 속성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양은 눈이 나쁘고 또 시야가 좁기 때문에 목자의 인도가 없으면 푸른 풀밭과 또 쉴만한 물가로 갈 수가 없습니다. 양은 제 갈 길로 가기 때문에 목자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없으면 길을 가다가 수렁에 빠지기도 하고 낭떠러지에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저자는 다윗입니다. 다윗은 목동이었고 그 누구보다 목자의 중요성에 대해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다윗은 골리앗과 싸우기 전에 사울 왕을 먼저 만났습니다. 이 사울 왕이 어린 다윗을 보고 골리앗은 어렸을 때부터 용사였고 너는 소년이기 때문에 싸울 수 없다, 이렇게 말, 말했습니다. 그러자 이 다윗이 아주 발끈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목동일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새끼 양을 물어가면 자신이 끝까지 따라가서 그 새끼 양을 도로 찾았다고, 그리고 또 짐승들이 달려들면 그 수염을 잡아 그 짐승을 찢어 죽였다, 이렇게 다윗은 말했습니다.
이처럼 다윗이 목동일 때 자신의 목숨을 걸고 양을 지켜냈기 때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은 시적인 표현을 넘어 자신의 간증과 경험을 녹여낸 고백이었습니다. 양과 목자는 이 생명과 연결된 관계입니다. 목자가 누구냐에 따라 살고 죽는 게 결정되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인생을 인도하는 목자는 누구인가? 그 목자가 누구냐에 따라 우리의 인생 백팔십 도가 달라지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은 자신을 향해 나는 목자다 선언하시고 선포하셨습니다. 이미 구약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목자로 오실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십일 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화면을 그대로 좀 띄워주시고 이 말씀을 보면 목자의 세 가지 특징이 나옵니다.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네, 이 목자의 세 가지 특징은 먹이시며 안으시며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이 시간 예수님의 에고 에이미, 선한 목자에 대해 말씀을 함께 살펴보며 먹이시고 안으시고 인도하시는 예수님을 선명하게 바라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아멘. 말씀을 보면 이 선한 목자가 등장하고 삯꾼이 등장하죠. 삯꾼은 고용된 자를 말합니다. 주인이 아니라 돈을 받고 일하는 자를 삯꾼이라고 말하는데 예수님은 그 삯꾼에 대한 특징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삯꾼은 목자도 아니고 양도 제 양이 아니기 때문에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 버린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선한 목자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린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돌보고 인도하는 일에 자신의 생명을 겁니다.
이 중동 지방에는 집들마다 양들을 키웁니다. 이 양들이 재산이기도 하고 식량이기도 하기 때문에 한 열 마리 또 그 이상도 키우는데, 사람들은 다른 일도 해야 하고 그 양들만 돌볼 수 없기 때문에 그 양들을 돌보는 목동을 고용한다고 합니다. 이 목동으로 지원하는 사람이 나타났을 때 꼭 먼저 확인해 보는 것이 있습니다. 그 몸에 상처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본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사나운 들짐승, 이 곰이나 이리나 늑대가 양을 물어가려고 올 때 그 짐승들과 싸웠던 흔적이 있는지를 확인해 본다는 겁니다. 몸을 확인해서 몸이 깨끗한 사람 불합격입니다. 저처럼 몸에 상처가 없는 사람은 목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농담을 드린 건데 오늘 웃지도 않으시고 날이 많이 더워서 그런지, 상처가 있는 사람, 이 흔적이 있는 사람 바로 채용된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상처가 있는 목동은 사나운 짐승들이 달려들어도 이 도망치지 않고 양들을 끝까지 지킬 수 있다라고 신뢰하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몸에도 상처가 있습니다. 이 손과 발에 못자국이 있고, 옆구리에는 창에 찔린 흔적이 있고, 온 몸에는 채찍에 상처가 있습니다. 이 모든 상처는 양들을 지키고 살리기 위해 몸에 새겨진 흔적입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말씀대로 자신의 목숨을 양을 위해 버리셨습니다. 사나운 짐승에게 공격당하듯이 살을 저미는 날카로운 채찍의 고통 참으시고 참혹한 십자가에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셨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목숨을 버리신 이유는 자신의 목숨보다 양들의 생명을 더 중요하게 여기셨고 죄로 인한 죽음에서 풍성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셨던 겁니다. 나는 선한 목자다. 예수님은 선언하셨고 자기 희생과 섬김으로 그 선언을 몸소 증명해 보였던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들으며 우리가 다시 붙잡아야 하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은 선한 목자시며 그 예수님이 바로 나의 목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심을 믿으십니까? 이 진리가 믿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불안하고 두렵고 염려와 근심 가운데 있을 때 예수님이 나의 목자라는 사실이 마음 가운데 믿어지면 괜찮아지는 겁니다. 양은 길을 만드는 존재가 아닙니다. 길은 목자가 만들어가는 겁니다. 양은 앞서가는 목자를 바라보며 따라가는 존재인 것입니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우리 다 같이 찬양할까요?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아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기도와 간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본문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이 선한 목자임을 다시 언급하면서 자신과 양들의 관계를 설명해 주십니다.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관계의 핵심은 안다라는 겁니다. 목자가 양을, 양은 목자를 알고 아버지는 아들을, 아들은 아버지를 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즘에는 휴대폰 번호만 알아도 그 사람을 안다고 말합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친구를 맺고 한 번도 대화해보지 않아도 그 사람을 안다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정확하게 말하면 그 사람을 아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정보를 아는 겁니다. 본문에 나오는 안다는 말은 사람의 개인정보를 알고 있는 수준의 앎이 아닙니다. 말씀에 등장하는 안다는 말의 원어는 기노스코입니다. 이 기노스코라는 말의 의미는 사랑을 기반으로 하는 총체적인 앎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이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는 사랑으로 친밀한 관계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끝까지 이 십자가의 사명을 마칠 수 있었던 것은 아버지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통해 이 친밀한 사랑을 누렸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가장 잘 표현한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안다라고 말한 거죠. 그러니까 서로를 안다라고 표현한 겁니다. 사랑의 기술을 저술한 에리히 프롬은 사랑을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사랑은 서로를 돌보아 주는 것이다. 사랑은 서로를 존중하는 것이다. 사랑은 서로를 책임지는 것이다. 사랑은 서로를 알아가는 것이다. 여러분은 사랑하고 계십니까? 이 반응은 뭐죠? 오늘 에리히 프롬은 사랑을 마지막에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사랑은 서로를 알아가는 것이다. 이 사랑의 다른 말은 안다는 말입니다. 안다는 말의 히브리어는 야다라는 말인데, 이 창세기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동침하여 아들을 낳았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기에 동침했다는 단어가 바로 야다입니다. 부부가 서로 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그 안에, 그 안에서 친밀한 관계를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이 부부는 의리로 사는 거라고, 또 정으로 산다고, 또 심지어 전우애로 산다는 말도 있습니다. 이 부부가 군인인가요? 부부가 함께 살아가는 것은 서로를 알기 때문에 사는 겁니다. 좋은 모습, 아름다운 모습, 매력적인 모습, 그것만이 아니라 여러 약함과 허물이 있는 모습까지도 총체적으로 알기 때문에 부부는 어떤 사람들보다 서로를 잘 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선한 목자는 자신의 자기의 양, 양들을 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목자 되시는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잘 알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안다라는 것은 사랑한다라는 뜻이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고 존중해 주시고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들은 채워주시면서 우리의 모든 인생을 책임져 주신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자기의 양들을 안다 이 말씀만 하지 않으시고 그 뒤에 양들도 자신의 목자를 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도 하나님을 알듯이, 목자가 양을 알고 또 양도 목자를 알듯이, 남편이 아내를 알고 아내가 남편을 알듯이 신앙은 일방적인 것이 아니라 서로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하셨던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에고 에이미를 계속 살펴보는 이유도 믿음의 대상인 예수님을 더 깊이 자세하게 알기 위한 겁니다.
양들이 목자를 알듯이 이 신앙생활은 목자 되신 예수님을 알아가야 하는 겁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만큼 믿을 수 있고 믿는 것만큼 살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살아있고 역동적인 신앙생활이 되려면 예수님과 인격적인 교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렇게 주일날 한번 나와서 말씀 듣는 것으로는 예수님과 친밀한 시간을 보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사람과 사귀려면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과 시간을 보내지 않습니까? 우리의 일상 가운데 예수님을 생각하고 또 예수님을 찾고 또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기도할 때 우리의 삶은 예수님과 가까워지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 멀리 계신 분 아닙니다. 임마누엘 되시는 주님은 이십사 시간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일상 속에서 예수님 찾으면 예수님 알게 되고 예수님 알고 경험하게 될수록 예수님과 더욱 친밀해지는 겁니다. 바라기는 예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가까이 할수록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과 더욱 친밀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말씀이 본문 십육 절에 나옵니다. 우리 십육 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아멘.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은 전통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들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들을 말하는 거죠. 예수님의 뜻과 목적은 유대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도 구원하셔서 유대인, 이방인 구분 없이 인종과 민족과 나라의 구분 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무리가 되게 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지 않으셨다면, 그래서 선한 목자가 되어주지 않으셨다면 오늘 우리에게 구원은 없는 겁니다. 이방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은 백성이 된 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선한 목자다 선언하시고 그것을 성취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 자신의 생명조차 아끼지 않으시고 기꺼이 버리셨던 겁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 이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 말씀처럼 목숨을 버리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 스스로 선택한 희생이라는 겁니다. 사람도 때로는 스스로 목숨을 내놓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내가 사랑하는 존재를 지키려고 할 때입니다. 물에 빠진 자녀를 그냥 바라보는 부모는 없습니다. 자신이 죽더라도 자녀를 살리고자 하는 것이 이 부모의 마음이죠. 부모나 부부나 자녀에게 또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듯이 예수님도 자신이 가장 사랑한 존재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스스로 내놓았던 것입니다. 이 전 세계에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종류의 종교가 있습니다. 종교를 가진 사람들은 대부분 신을 두려워합니다. 신에 대해 벌을 내리고 진노하는 무서운 존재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신의 명령에 어긋난 행동을 하면 반드시 심판을 받고 벌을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종교인들은 신을 노하게 하지 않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종교 생활을 하는 겁니다. 질문입니다. 여러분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어떤 하나님입니까? 예수님은 자신을 그냥 목자다라고 선언하지 않으시고 선한 목자다 선언하셨습니다. 선한 목자라는 말은 양에게 모든 관심을 기울이는 목자다라는 겁니다. 양을 진심으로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의 증거가 바로 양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양을 위해, 양을 대신해 죽는 목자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냥 양이 죽거나 말거나죠. 에고 에이미, 나는 석자, 나는 선한 목자다. 이 선언은 종교의 틀에 갇혀 평생 두려움을 느끼고 벌을 내리고 노하시는 그 무서운 신의 이미지를, 그 틀을 완전히 박살낸 선언이었습니다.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통해 나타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따라가는 예수님은 악한 목자가 아니라 선한 목자입니다. 두려움이 있습니까? 염려가 있습니까? 두려움의 멍에를 벗어내는 방법은 주님의 선하심을 의지하는 겁니다. 내 생각보다, 나의 계획보다 더 선하게 인도하실 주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신, 하나님, 선한 하나님이십니다. 그 선하심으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주님의 선하심으로 우리를 지키고 계십니다.
이 진리를 날마다 붙잡고 살아갈 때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늘 함께하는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선한 목자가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소망하고 또 기도하게 되는 것은 선한 목자인 예수님과 이곳에 계신 모든 성도님이 동행하며 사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목자 없이 살아간다는 것은 매우 불안하고 두려운 일입니다. 걸어가는 이 길이 사망의 음침한 길인지 생명으로 풍성한 길인지 사람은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목자의 세 가지 특징 기억하고 계십니까? 목자는 양들을 먹이고 또 안아주시고 인도하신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사랑으로 생명의 꼴을 먹이시고 죄악된 우리를 품에 안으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십니다. 바라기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과 이번 한 주도 동행하며 먹이시며 안으시며 인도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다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